안녕하세요. 알파프로 양현석 팀장입니다. 이번엔 영상이 좀 늦었지만 3월달에 이어 4월달 저 양팀장의 실제 계좌를 다시 한번 오픈하고 이 아테나 시스템이 어떤 종목들을 뽑아오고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월 한 달 저 양팀장의 계좌 수익을 보면 투자 원금은 1억 6천으로 1470만원 정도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이 정도면 돈 걱정 없이 남부럽지 않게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 수 있겠죠? 제가 이렇게 매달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이유는 아테나 시스템의 매매 알고리즘 덕분입니다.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단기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선택하는 것이고, 종목을 선택했다면 오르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매수했던 시점에서 예상대로 상승하면 좋지만 예상과 반대로 하락하더라도 빠른 판단과 대응을 통해 어떻게든 수익으로 돌려서 수익금을 챙길 수 있어야 진짜 실력이고 수익인 것입니다. 본업만으로도 바쁜 일상 속에서 주식 투자까지 잘하기엔 쉽지 않죠. 하지만 AI 아테나 시스템은 종목 선택과 빠른 대응을 스스로 알아서 해준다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AI 아테나 시스템의 종목 선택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수익 실현한 푸른기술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푸른기술은 5월 11일에 12,600원에 매수가 들어가서 5월 20일 6거래일 만에 11% 정도 수익 실현했습니다. 푸른기술을 포착하는 포인트를 보면 갑작스러운 주식 가격의 변동성과 그리고 수급의 변동성을 감지하여 주식시장에서 집중을 받고 있고 상승의 힘이 강한 수익을 안겨다 줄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종목을 포착해 온다는 겁니다. 그럼 다음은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년간의 시뮬레이션 데이터이고 어떤 종목을 돌려봐도 비슷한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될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목을 선택했다면 확률 높은 데이터와 감정 없는 기계적인 대응을 통해 이 어려운 주식 투자에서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지금 이런 수익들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10년의 노력이고 10년의 기술입니다. 주식 초보자분들, 주식을 오래 하셨지만 수익이 안 나시는 분들, 현금 인출기에서 돈을 뽑듯이 주식으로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저 양팀장과 알파프로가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 경제적 자유, 저 양팀장과 알파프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